왜 있어?
효자손? 등이 간지러워가지고. 근데 등이 간지러운데 친구들 방에 가서 그거 달라고 못하겠는 거죠.
방의 크기가 각자 다릅니까?
네.
네, 보증금의 지분율에 따라서.
<laughs> 아, 철저한 자본주의가 여기에 이렇게 섞여 있군요.
네, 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간단하게 한 분씩 자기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낙성대에서 헤어 디자이너를 하고 있는 27살입니다.
혜리 씨를 소개해 주시면.
아, 우리 같이 사는 동거인은 저기 방배에서 바리스타로 있는 저희의 친구입니다.
원래 이제 세 분이서 이제 하기로 했는데 이제 못 나오게 되셔서 사진으로 대체가 됐고요.
저는 27살 대치동에서 헤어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다미입니다.
두 분 어떻게 보면 직업이 비슷하네요.
네.
네.
갑자기 신경 쓰이네.
<laughs> 아유, 괜찮아요. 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일단은 자취남채널에서 되게 보기 드문 장면이죠. 1, 2, 3, 4 4명이나 앉아있으니까요. 그러면은 세 분이서 어떻게 친구 사이예요?
고등학교 동창이에요. 원래는 이제 제가 언니랑 같이 자취를 하고 있었어요.
네.
이제 이사 시기가 와가지고 아, 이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이 친구가 갑자기 나 너랑 놀려고 신림으로 다시 이사 올 거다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하는 거예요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네.
그래가지고 집순이들은 집 근처에 이제 친구들이 많으면 좋잖아요. 그래가지고 방을 보는데 갑자기 쓰리룸을 보니까 그때는 언니랑 저랑 친구 해가지고 셋이 나눠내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그렇게 사는 거 어떠냐 얘기를 했는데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이제 안 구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<laughs>
제 반응이 너무 뜨거웠던 거죠.
아.
그래가지고 같이 살다가 이제 언니는 취업을 광주로 해가지고 내려갔고요. 셋이서 나눠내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워가지고 월세가 이 친구를 이제 꼬셨어요.
네. 아, 그래서 여기에 이제
네. 야, 우리 집 어때? 좋지? 막 이러면서.
오케이. 네.
<laughs>
그러면은 세 분 다 고등학교 친구분들이면은
그 학교가 미용고예요. 서울에서 한번 해봐야지 이러고 올라와가지고 그때는 기숙사에 살았어요, 처음에는.
와. 네네.
근데 나중에 이제 디자이너 되고 자취를 시작한 거죠.
같이 사니까 요건 좋고 요건 조금 아쉽다. 아쉽다는 좀 딴 방에서 얘기할까요?
<laughs> 말해도 돼요, 말해도 돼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네. 네. 좋은 점은 월세를 나눠내면은 좀 더 넓은 집에서 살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저렴하고, 아쉬운 점은 가끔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같이 살 때 각방이 없으면 정말 비추. 왜냐면 언니랑 살 때는 원룸에서 같이 살았거든요. 생활 패턴이 안 맞아가지고.
아, 그런 게 혹시 있으신가요?
네네네.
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외로움을 좀 많이 타요. 제가 자취를 지금 4, 5년째 해봤는데 지금 친구랑 같이 사는 것까지. 그래서 이제 친구가 이제 저한테 같이 살래 이 얘기를 했을 때 진짜 너무 좋았어요.
아, 아쉬운 거는 없나요?
똑같아요. 뭐 혼자 있고 싶은데 친구들은 이제 퇴근하고 와서 제 기분을 모르잖아요.
네.
근데 제 방에 와가지고 평소처럼 장난을 치거나 이러면 이제 기분이 확 나쁘죠.
아, 그런 거?
이제 그러면 이제 다툼이 좀 시작되긴 하는데 이제 애들 성격이 다 온화해가지고 큰 언성이 오가지 않는 다툼이랄까?
아, 그 정도?
<laughs> 네, 딱 그 정도.
아, 재밌겠다. 이게 이렇게 두 분 얘기를 들어봤는데, 이분 혹시 그 전화 통화는 안 됩니까?
한번 전화해볼까요?
오.
전화해볼까요?
<laughs>
주량. <laughs> 혜리 씨, 지금 통화돼요?
네? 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네, 모종의 이유로 이제 못 나오셨다고 해갖고, 예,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냐면은 같이 사니까 좋은 점과 아쉬운 점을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.
가장 큰 장점은 되게 즐거운 것 같아요. 퇴근하고 나서도 같이 얘기하고 그러니까 재밌는데 단점은 저희 셋 다 성격이 비슷하다 보니까 막 엄청 부딪히고 이러는 건 없거든요. 좀 어이없는 이유로 부딪히는 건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퇴근하고 제 친구가 방에 있으면 제가 잘 들어가요. 친구도 또 퇴근하고 오면은 바로 들어와요. 근데 제가 이제 약간 장난식으로 왜 들어와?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친구는 이제 진심으로 받아들여가지고 근데 약간 섭섭해서 말을 안 하고. <laughs>
그런 살짝 의사소통에 대한 살짝 이런 게 조금 있었다.
네, 그렇죠.
아, 알겠습니다. 이제 혜리 씨 일단 방도 살짝 이제 봐도 되겠죠? 네네.
예, 봐도 돼요.
<laughs> 되게 좋아하시네.
<laughs> 열심히 청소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해서 그렇다고 합니다. 여기는 서울대 입구입니다. 왜 여기에 살게 되셨어요?
처음 자취를 신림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 친구가 합정에서 일을 해가지고 이제 딱 중간이니까 둘 다 이제 왔다 갔다 하기가 편해가지고, 그리고 대치동 근처 너무 비싸요.
아. 동네가 이런 건 좋고 이런 좀 아쉽다. 이런 건 좀 있나요? 왜요?
신림보다 서울대 입구가 언덕이 더 적어요. 거리도 조금 넓게 이렇게 빠져 있으니까 신림 되게 복작복작한데 서울대 입구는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게 장점이고, 진짜 최대 단점이 출근 피크 시간에 지하철을 탄다. 그럼 못 타요. 신림에서 이미 막 사람들이 많이 타니까 딱 지하철 오면 야, 내가 저걸 탈 수 있을까? 저거 못 탈 것 같은데 하면 타져 있어요. 뒤에서 밀어가지고.
아. <laughs> 이거는 되게 현실적인 이제 그런 거였던 것 같고, 혹시 또 있으신가요?
<laughs> 네.
뭔가 이 동네만의 이제 특징?
나가보면요, 근데 있을 거 진짜 다 있어요. 지하철을 타고 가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건 다 있어서 좋고, 신림에 자꾸 뉴스 뜨고 이랬잖아요. 치안 때문에. 근데 서울대가 확실히 신림보다 나은 것 같아요.
그런 면에서.
골목골목 간 것도 적고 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월세로 이제 들어오셨겠네요.
네.
네.
여기는 금액이 어떻게 됩니까? 알겠습니다.
<laughs>
이게 어쨌든 세 명이서 나눠냈을 때 좀 메리트가 있어야 된다. 그러면은 100 중반이 넘어가면은 야, 이거는 굳이 그럴 필요 없다. 그렇다고 해서 100 언더냐? 그러면은 그건 말도 안 되는 <laughs> 금액이기 때문에 한 115?
아, 그건 말도 안 되는. <laughs> 보증금이 2,400이고 월세가 100만 원이고 관리비가 10만 원이에요.
그 정도인 곳인 것 같아서 이제 좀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일단은 현관이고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실과 주방, 방 1, 화장실, 방 2.
네.
그리고 방삼.
그러면 여기가 총 몇 평 정도 되는 공간인가요?
계약서에는 12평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것보다는 넓은 것 같아요.
네.
약간?
15평은 일단은 넘을 것 같은 그 정도 크기입니다.
응.
근데 여기 그거 치고는 되게 현관의 크기가 굉장히 야박하군요.
맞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신발 한 개 이상 못 둬요. 신을.
그 친구가 이 신발을 신을지 안 신을지 모르는데 그 신발만 놔두고 다 집어넣어요.
근데 이거 열리는 건가 봅니다.
아, 이거 신발장.
이거 신발장이에요.
아, 이게 신발장이구나. 어? 그러면은 혹시 신발과 옷을 공유하게 됩니까?
아니요.
아니요, 저희 다 달라가지고.
같이 살고만 있는 거지 거의 모든 생활은 나눠서 돼 있네요.
네.
음식, 청소, 빨래 이런 건 어떻게 나눠서 합니까?
일단 방은 뭐 알아서 하고요. 돼지우리가 되든 뭐 그 사람 그거고 스타일이 다 다른데 솔직히 제가 좀 제일 깔끔한 편인 것 같고
여기에 최고와 최악이 있어요, 이렇게.
<laughs> 최고 최악.
최악.
중고는 지금 딴 데 가시고.
네, 중간.
<laughs> 오케이.
네.
그러면은 우리들만의 규칙 이런 게 있습니까?
그날 쉬는 날이 무조건 집 청소해놓기.
다 비슷하게 쉬어가지고 근데
네.
그런 건 또 괜찮다.
예.
일단은 여기가 거실의 공간이 어떻게 보면 제일 큰 공용 공간. 그럼 여기서 보통 세 분이 이렇게 나란히 앉아서.
근데 밥을 거의 따로 먹어요. 출퇴근 시간도 다르고 기다리다가 이제 배고파 죽거든요. <laughs> 이 소파 이것도 약간 최고의 가성비 템인데 <laughs> 이제 친구들 놀러 오면은 재우려고 한 건데 이렇게
네. 아, 소파베드로 쓰실 수 있는.
이것도 되고 이렇게도 세울 수 있어요.
오, 이렇게 한 명 한 명 앉아서 다리 뻗고.
아, 이렇게.
아, 요 정도로 해갖고 이제 쓰시기도 하고.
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TV도 있고 소파도 있고 이러면은 한 명이 사고 돈을 어떻게
원래는 비용을 다 똑같이 나눠서 하려고 했는데 원장님 그럼 나중에 이사할 때 복잡할 수도 있으니까 금액대를 얼추 맞춰가지고 언니랑 저는 어차피 가족이니까 세탁기, 청소기 그런 거는 언니랑 저랑 나눠서 샀고 TV는 친구 소유고 저
싸운다.
네.
냉장고는 이제 언니 없으니까 제 거.
나갈 때 갖고 들고 나가면 돼요.
응.
그러면은 음식 이런 거는 어떻게 해요?
저희는 식재료가 이제 다 공용이 아니라 다 따로여가지고 뭐 쓰고 싶으면 물어봐요.
말 안 하고 먹으면은 이제 이런.
다미야, 나 이거 새우 먹어도 돼?
그렇구나.
이러면 안 돼! 이러면 알겠어. 이러면 다시 집어넣고.
그러니까 되는 거 있어. 같이 시켜 먹을 때는 그 더치페이 하듯이 보내라고 그러고 월세를 제가 받는데 월세 받을 때 좀 같이 쓰는 것들 있잖아요. 샴푸, 뭐 세제, 뭐 휴지 그런 것들 생활비 명목으로 2만 원씩 받아요. 정확히 계산하진 않지만 얼추 많지 않을까.
얼추 맞는 그런 느낌이구나.
예.
이게 빨래통이 3개나 되네요?
이거는 수건통, 이거는 흰 빨래, 이거는 검정 빨래. 수건통을 원래 사실 수건 따로 안 돌렸었거든요.
네.
지금 없는 친구가 수건은 따로 돌려야 되고 또 수건을 말려서 넣어야 된대요.
네네네.
그래서 그렇게 해주고 있어요.
세 명이 모이니까 세 명만의 그 개성이 이제 있구나.
응, 응,
점점 늘어나요.
응,
아, 그럴 것
지켜야 될 게.
응, 응.
같아요. 여기 혹시 거실에서 조금 더 말씀해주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실까요?
이거 자취남님 영상 보고 어떤 분이 책 정리하는 법 알려줘가지고 똑같이 따라했어요. 색깔별로 이렇게 맞추라 해가지고.
책꽂이를 정리하는 팁을 드리면 색깔을 정해가지고 노란색, 파란색, 흰색 이렇게 사거나 아니면 이 앞을 맞춰주시면 돼요.
네. 여기는 TV창.
이거 TV장을 예전에 사시던 분들이 치수제로 왔을 때 혹시 필요하면 두고 가겠다 해가지고 두고 가신 거예요.
네.
근데 좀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여기 저희 생일 파티 용품이 이렇게.
아, 안에 이렇게 가려놓으시고. 하긴 여기는 생일이 1년에
예.
네.
3번이겠구나.
여기 공주놀이랑 <laughs>
아, 이런 게 진짜 좋겠다. 주방 쪽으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.
이
안 좋은 스토리가
냉장고를 샀는데 이게
왜요? 네.
높이 계산을 안 해서
안 들어가는 거예요.
아!
여기가
<laughs>
<laughs> 여기
<laughs>
궁금하다.
이쪽이에요.
아, 그래요? 어떻게 돼 있을지.
이런 소스들은 이제
같이 쓰고
공용이고.
네.
그러면 잠깐만, 집에서 보내주시는 김치도 세 종류십니까?
두 개. 한 집은 안 해가지고 김장을.
아, 안 해주시고.
예.
이거 양배추즙은 누구 겁니까?
제 거요.
만약에 몰래 누가 하나 먹었어.
한 개는 괜찮아요. 많으니까.
되게 둥글둥글 하시다. 그냥 먹으면 나눠져 있긴 하지만 먹으면 먹는 거지 뭐.
<laughs>
이래야지 잘 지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이거 술 먹을 때 타 먹으면 양주에다가 레몬 이렇게 짜서 넣으면 귀찮잖아요. 쓰레기 나고.
냉동실은 여기는 이제 재료들.
먹으면 혼난다는 그 새우.
이거는 먹으면 안 된다.
아, 새우는 안 돼. 새우는. <laughs> 새우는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.
<laughs> 아, 요런 건 안 된다.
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여기는 뭡니까? 아, 닭가슴살.
닭가슴살.
여기는 누구 돈이에요?
저요. 쟁여놓고 사니까. 근데 이거 먹어도 돼요, 닭가슴살은.
다.
네, 많으니까.
아, 이게 원래는 냉장고가 아니었으면 사실은 요렇게 쓸 수 있었는데
네.
네.
지금 딱 한 명만 여기 들어가서 이제 할 수가 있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군요.
네. 네.
여기는 슉. 살림살이들.
저희가 요리를 좀 해먹는 편인 것 같아요.
누가?
해리가.
야, 해리가.
아, 오늘 안 오신 분?
<laughs> 네,
네.
오늘 안 오신 분이 들어가.
네.
여기가 수납 공간이 많으니까 그냥 약도 여기다 그냥 막 넣어놓고요.
네. 네.
테이프도 그냥 넣어놓고 청소용품
아, 청소용품 같은 거 넣어놓고.
청소용품.
이런 거 많이 넣어놔요.
여기는 간식.
아, 간식들. 딱 공용 공간의 느낌이네요. 혹시 방의 크기가 각자 다릅니까?
네.
네, 보증금의 지분율에 따라서.
<laughs> 아, 철저한 자본주의가 여기에 이렇게 섞여 있군요.
<laughs> 네, 네. 안 낸 친구는 제일 작은 방을 쓰고, 제일 많이 낸 사람이
아, 저기고.
화장실이 딸려 있어서요.
아, 그래요? 그럼 저기 안에서 조금 얘기해 볼까요?
네.
여긴 제 방입니다.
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. 문인가 했는데 되게 일단 화장실을 좀 먼저 볼 수 있나요?
화장실이 작아. 거의 안 써요. 저녁에 화장실 갈 때만 써요.
네. 정말?
아니면은 여기서 누가 쓰고 있는데 화장실 가고 싶을 때.
그냥 달려가요.
아,
응, 응.
여기로 그냥 달려가.
<laughs> 문이 그러니까 걸리네.
상관없어요. 오, 어깨가 넓다.
오, 저희 안 걸리거든요.
아니, 그냥 걸려요.
<laughs> 부럽다.
그래서 그러면은 인테리어를 하실 때 아, 이런 컨셉으로 해야겠다가 좀 있었습니까?
처음에는 그냥 좀 넓어 보이게 하려고 이제 화이트로 했는데 컨셉이라기보다는 그냥 그때그때 갖고 싶은 거 그냥 어울릴 것 같으면 사고, 왜냐면 한 번에 한 게 아니라서.
그러면은 말씀해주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?
인테리어용이거든요. 내가 이거를 들을까 해가지고 되게 싼 거 샀는데 역시나 안 들어요. 그래도 다 쓰는 것들로 이렇게 뭐 여기 향도 피우고 여기 뭐 향수 같은 것도 하고 여기 닌텐도 있고.
그러면은 서로의 각자의 방마다 조금 어쨌든 인테리어나 하는 게 조금 다를 거잖아요.
응. 응.
야, 이거 왜 이 색깔 샀어? 막 이런 거 좀 생각하신 게 좀 있나요?
아니요. 그런 것까지 신경 써야 되나?
이렇게.
<laughs> 알아서 하겠지 막
<laughs>
아, 진짜 찐친이구나.
이러면서.
아, 오케이.
<laughs>
그래서 그럼 여기선 이제 화장대인데.
근데 얘를 이렇게 돌려 쓸 수 있는 건데 좀 넓게 쓰고 싶어가지고 얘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하는데 틈이 좀 애매하게 남아서 여기 넣어놓고.
아, 이거를 넣고.
응. 여기에 이런 거 화장용품 들어있는데 높으니까 안 들어가는데 나와 있는 게 싫어가지고 가려놨어.
아, 네네. 여기는 아, 요러한 액세서리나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, 아, 여기가 이제 화장대 꺼내서 보면은 여기가 이제 침실.
응. 음. 네네.
근데 되게 예쁘게 잘 꾸며놓고 사시네요. 뿌듯?
네. <laughs> 그 이불이 기분이 좋거든요. 구름 덮은 것 같고 친구가 따라 샀어요.
누가요?
저기 이따가 방 찍으면 나올 거예요.
아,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이거 이케아 레이스 커튼이거든요. 진짜 레이스 커튼계 최고 가성비. 이게 엄청 길거든요. 이걸 자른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자른 것도 저기 거실 덮어놓은 것도 그 짜투리 천으로 얹혀놓고.
이제 저쪽으로 넘어가 볼까요? 여기가 그분의 방?
네.
네.
아, 저거 사진 너무한다. 아니 진짜.
<laughs>
<laughs> 혜린님의 방입니다. 혹시 이 이불이 아까 그 이불인가요?
네, 똑같은 거.
되게 프로파일링 하는 느낌이다. 뭐 하실까 여기서?
게임 맨날 게임해요.
게임이요. 제가 남자친구가 지금 컴퓨터인데 컴퓨터를 놓을 자리가 없어가지고.
그때 당시에는 친구랑 저랑 게임이 하고 싶어가지고 그러면 내 방에 놓겠다 하고 책상이랑 의자를 제가 사가지고 제 방에 뒀거든요. 근데 제가 생각보다 게임을 너무 안 하는 거예요. 근데 맨날 막 와가지고 막 이러면서 게임하니까 시끄러워서 옮겨놨어.
아.
<laughs>
<laughs> 그럼 이제 저쪽으로 넘어가 볼까요?
네.
여기 아니 그렇게 큰 차이 없는데? 아닌가?
아, 여기 진짜 작아요.
근데 저기 문은 뭡니까?
여기 세탁실이에요.
아, 그래서 이게 있구나. 세탁기는 누구의 것입니까?
처음에 이사 올 땐 돈이 없어서 통돌이 세탁기를 샀단 말이에요.
네네.
근데 제가 건조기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제 돈 주고 샀거든요. 사면서 내가 이 큰 돈을 썼으니 너네는 로봇 청소기를 하나 사주라 했는데 왜 안 사줄까? <laughs> 그래서 그냥 제가 살라고요. <laughs> 제가 갖고 싶은 거니까.
아, 그죠 그죠. 이런 세탁기나 이런 것 때문에 통과할 수밖에 없는 곳이네요.
네, 그리고 제 방은 그냥 진짜 자유출입.
다.
상관없어 이런 마인드.
네. 여기가 화장대 겸 장입니다.
네, 옷 놓고 여기에는 화장품이랑 이런 거 잡다구니 한 거 넣고.
효자손은 왜 있어?
효자손? 등이 간지러워가지고. 근데 등이 간지러운데 친구들 방에 가서 그거 달라고 못하겠는 거죠.
왜 친구가 있는 게 좋은 게 그건데 긁어달라고.
아, 그것 좀 못하겠어요.
아, <laughs> 혹시 여기서 나 너무 잘 쓰고 있다 이런 게 좀 있으십니까?
이 의자도 여기 이렇게 싹 딱 맞게 들어가고요. 전 여기 있는 모든 걸 잘 샀다고 생각해요.
그러면은 만약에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있어요. 그래도 같이 사실 겁니까? 아니면은
전 그래도 같이 살 것 같은데.
확실히 세 분이서 사니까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
재밌어요, 진짜.
어휴.
<laughs>
그러면은 이제 나가볼까요? 저 얘가 메인 화장실이죠?
네.
네.
실례하겠습니다.
예.
아, 근데 여기 확실히 좀 컨디션이나 이런 게 되게 좋네요. 여기는 보면
아이고, 조심하세요. 어깨가 넓어가지고.
이게 걸리네. <laughs> 여기는 이제 필요하신 것들 이제 챙겨두고 계시는군요.
<laughs> 네.
얘는 뭐예요?
드라이기 거치대 하려고 했는데 안 걸리더라고요.
네.
뗄 수가 없어서 냅뒀어요. 보색 샴푸. 탈색한 사람들 머리 색깔 되게 잘 빠지거든요. 이건 핑크색 보색 샴푸인데 핑크색 염색하면 진짜 일주일도 안 가서 빠지는데 요거 하면은 진짜 평생 핑크 머리 할 수 있어요. 탈색 머리는 노란색이니까 탈색만 하면 되게 이상하거든요. 약간 좀 단무지 같고. 근데 이 보라색 하면은 이제 베이지?
네. 생각해보니까 두 분 다 헤어 디자이너신데 제가 이런 아이템들도 설명받았어야 되는데, 아유 뭐 했냐 너. 아유 좀 또 말씀해 주실 게 있나요? 그런 것들?
없어요.
아이 뭐예요? <laughs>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?
하고 싶은 말?
남친구가?
아이 뭐야?
남자친구 구합니다.
<laughs> 있으시고 없으시고?
네. 우리 에리도 없어.
있으면 좋고.
알겠습니다. 그렇다고 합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앞으로도 세 분이서 잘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 쌈장 많이 먹잖아.
아, 근데 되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보통 끝나고 두 명이서 먹잖아요.
네.
아, 근데 이렇게 세 명 이상 먹으니까 좀 집에서 밥 먹는 느낌 난다.
한 명 더 있었으면 진짜 낫을 텐데.
그니까요. 어쨌든 너무 잘 먹겠습니다.
네.